진짜 얼굴만 봐도 빈볼을 날려주고 싶게 생겼다고. 오!
왜?
한 번 더 한다.
어딨어 그 녀석?
아 근데 이름을 몰라. <laughs> 등번호만 외워서.
등번호 몇 번이야?
칠십육 번.
뭐 또 오 번 타자인가? 또 오 번 타자 아닐까?
오!
오오오오오오오!
어어어어어어! 딱대. 난 오늘 승리에 관심 없어.
<laughs> 슛!
<laughs>
어, 잘하는데.
어, 하네.
오, 아니네. 그냥 아웃이네. 나이스.
오케이.
헛스윙. 와, 이거지 이거지.
오, 이걸 휘둘러. 이걸 휘둘러.
오?
오, 난가, 난가.
깔끔.
드디어 나에게도 수비의 기회가.
첫, 첫 수비 같은데? 야, 이거 데뷔 첫 수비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좋아요. 온다. 그 녀석 온다.
팔십사 번, 팔십사 번, 육십, 칠십육 번을 절대 기억해.
그 녀석 온다. 오 번 타자인가 그랬어 저번 경기에.
오,
오. 잘 가랑.
그렇지.
<laughs> 야, 너냐? 오 번 타자 너냐?
아니야.
아니네.
저렇게 점잖게 생긴 녀석이 아니었어.
딱 봐도 깝치게 생겼어.
음. 진짜 얼굴만 봐도 빈볼을 날려주고 싶게 생겼다고. 오, 뭐야.
오, 오.
완전, 완전 반대쪽인데.
아예 오늘은 되게 좋은데요 출발이?
아예. 긁힌다 오늘.
야, 너냐? 육 번 타자 너냐?
딱대.
오, 발레라.
오!
이름도 발레라.
오!
진짜 한번 던져보자. 아, 손에서 공이 어 빠졌어.
슛!
오, 아유, 손에서 공이 빠졌죠?
오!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미끄러워.
그러니까 아유, 이게 그래.
어? 메이저리그 공인구가 미끄럽습니다. 어.
저 송진가루 좀 묻히고 던져라.
그러니까. 어이! 아, 한번 맞추고 싶었어.
<laughs> 쳐다보는 거 왜 넘김 개웃겼는데.
난 맞추고 싶었어. 한번 던지고.
움찔.
오케이.
아예 좋다.
어이!
히히.
히히히히히.
다음 타석에서 한번 더 맞추자.
타석에서 한 번 더. 오!
오, 잡을만하다.
잡아줘.
나이스.
아.
아이, 완벽하고.
어우.
슛. 아이, 오늘은 오 오늘은 더블 에이에서의 모습을 내가 봤을 때 한 네 경기 던지고 올라간다.
아, 오늘, 어. <laughs>
그렇지.
어.
아, 이거는 오늘의 첫 피안타. 오!
오!
오! 이건 못 들어오죠? 어?
어?
이걸 들어와? 아니 뭐야?
어, 뭐야?
아니 이걸 왜?
왜, 왜 자꾸 안 돌아?
그러니까 어, 애들이 이상해. 이게 아웃 타이밍인데? 타구도 개빨라서 이거.
어? 난 이거 못 돌을 줄, 알, 잡힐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무, 아니 타이밍은 무조건. 근데 이게 아 이게 수비가 음 진지하게 진짜 더블 에이 애들이 수비를 더 잘하는데?
와. 어, 직구였어. 이거 잡아줘. 어!
아, 만회하는 포수 녀석.
근데 운 좋게 딱 직구 타이밍에 띄워주네.
더블 에이에서는 수비 지원 진짜 잘해줬는데.
그러니까. 슛!
아이, 좋다. 샷! 아이, 십이 커브가 지리네.
아, 예술이다.
<laughs> 이거 잡으면 다음 타석 그 녀석입니다.
그 녀석이다. 선두타자로 그 녀석을 만날 수 있겠군요. 얘를 무조건 잡아야 되네 지금. 안 그러면은 약간 좀 경기가 어려워질 수 있겠네.
그렇지. 이건 뭐, 뭐 가속. 여기 엠엘비 사십, 아니 팔십육 등이네.
팔십육 등이야? 후유증으로.
<laughs> 어, 에이, 에이, 에이.
<laughs> 어...
또 공에, 또 손에서 공이 빠지나?
어, 어, 아니 근데 메이저리그 공이구가 진짜 미끄러워.
그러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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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점수 울질도 안 하네.
아, 아, 아프겠다.
아, 아, 두 번이나 맞아.
어, 그러니까 아프겠다.
어, 쳐다보면 어쩔 건데.
그러니까. 그렇지.
아, looking 삼진. 아이, 오, 병살. 이거, 이거는 못 잡아주면, 씨. 오, 아유.
뭐해? 아니, 아니,
아, 그냥 태그하지 말고 이루 던졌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여유 있게?
아니 애들이 야구에 대한 이해가 없네. 그냥 기본적으로 뭘 씨 이걸 확
아, 수비를 너무 못하잖아.
뭐 하는 거야?
근데 굳이 태그 안 해도 됐었잖아.
음, 아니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 됐어요.
뭐 태그 하는 건 이해되는데. 그래.
뭐를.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웃카운트 착각했나? 집중을 안 하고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니들이 나야? 어?
예?
<laughs> 아, 진,
아! 심판도 집중을 안 해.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야, 여기가 더블 에이보다 더해.
다행이다.
잘했다. <laughs>
아, 여러모로 승질 긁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깔끔하네.
제주스 닮았다.
음. 오.
어? 오케이. 아, 놔줘 놔줘.
오! 오, 아, 아깝다, 아깝다.
아이 왜? 이, 이게? 이게?
아니야, 빨랐어, 빨랐어. 음. 아, 진짜, 진짜 따닥이었다, 근데.
아, 이건 내 실수네.
오!
아! 어, 어, 휴.
병살, 병살. 깔끔, 깔끔, 좋아.
어. <laughs> 나 방망이 소리만 듣고 내 심장이 찢어지는 줄.
<laughs> 슛.
오!
잘 맞았는데?
오!
우와! 아, 이거는 깎여 맞은 게 오히려 저렇게 돼버렸네.
아, 애들이 근데 헛슬이 없어, 헛슬이.
그러니까 간절함이 없다 여기.
좀.
너 메이저 안 갈래? 삼진 마바밤. 아이, 아, 저 딱 저기 들어가는 십이 커브는 못 건드리겠다.
아, 그지?
그래도 오늘도 퀄리티 스타트예요.
너 또 개구나.
왜? <laughs>
엉덩이는 맞을만해, 솔직히. 등이 아프지.
그렇지. 오케이. 가볍게. 휴. 투수 바뀌었네요. 승리.
뭐야, 왜 사실점이야?
내가 안 했어.
너는 이 실점까지만 했어?
어, 난 이 실점이야.
잘했네, 잘했네.
<laughs> 어.
야, 오늘 십일 케이 피츠버그 유망주 십 등. 갈수록 성적이 좋아지고 있어요.
음, 점점 성장해요. 아이오와네요, 이번 경기는.
아이오와. 어? 많이 봤는데?
그동안은 좀 긴장해가지고 막 빡빡 힘주고 던졌었는데. 그렇지. 아이오와 컵스래.
육십구 케이? 육구이 케이?
오!
미쳤다.
구구삼 케이?
진짜 구구삼 케이 보여주나? 구구삼 케이도 기록 아닌가?
구구단을
오! 오!
구구단을 왜 자?
그렇지. 아, 그래도 팔구로 와, 데릭 지터 스로우.
아예. <laughs>
오, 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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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죠.
돌았죠, 돌았죠.
아우,
그렇지.
이 녀석 욕심이 많구나.
난 너의 미래가 보여.
삼 라운드 픽이네 얘는. 아, 뭐야, 타이밍 맞추지도 못하고.
하!
어휴, 오, 잘 피했다.
어, 아,
아예, 어, 뭐야, 오늘은 오늘은 너무 깔끔한데.
아, 오늘. 어.
아예, 뭐 헛스윙 유도 기가 막히고. 이 녀석은 이천십팔 년 이 라운드 픽.
십팔 년에 드래프트 됐어? 아이고.
슛!
아이고.
아우, 잘 참아.
안타까워랑. 열심히 하세요.
오, 돌았죠, 돌았죠, 돌았죠.
돌았죠? 아! 이천십팔 년에 드래프트 됐다고 뭐 봐주는 거야?
오, 오, 열받아.
어.
아이, 뭐야. 삼진.
열심히 하세요.
똑같은 비슷한 코스. 어우, 싱커. 좋다. 투구수 아주 기가 막히고.
오! 아!
오.
오! 야!
음! 잘했다, 잘했다.
오! 휴. 배움.
야, 투구수 굉장히 깔끔했는데.
어, 삼십구 개인데 오 이닝이야.
요. <laughs>
아!
오, 아니야, 아니야. 잡혔어, 잡혔어. 타구질이 구려.
아, 야구 쉽다. 지루해서 하품이 나올 지경이야.
그럼 커브 던지면 들어가. 그렇지. 오.
우와.
아, 아 이루다. 야, 뭐해? 어!
괜찮아. 괜찮아. 나는 근데 이게 바운드인 줄 몰랐어 처음에.
어, 난 내가 잡을 줄도 몰랐어.
저 방금 뭐 화면이 뜨면 무조건 집중하긴 해야 되네.
그러네.
오.
어, 어, 어.
어이, 뭐라 뭐라 하죠. 심판한테 쌍욕하죠 그냥.
음, 음.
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위기 탈출의 신. 아, 근데 영 대 영이에요, 지금. 영의 행진. 아!
아,
아, 계열받네. 진짜 최악의 상황이네.
이번 타자들이 야구를 잘해.
어.
어?
어? 아니, 이렇게 던지고 지금 실점을 한다고?
이거는 아, 근데 지금 타자들이 지원을 못 해줬는데?
아.
설마 야구 인생 첫 패전?
첫 패전? 아, 오늘 완봉승은 할 줄 알았는데. 아, 잡아줘. 아, 아, 왜 그래?
이게 근데 너무 억울한 게 심판들이 이렇게 하나씩 안 잡아주면 흔들린다고 계속.
어.
하지만 실력으로 극복해내는.
어.
근데 사실 육 이닝 일 실점 해줬는데 지는 거면 그거는 타자들 잘못이지.
그쵸.
오, 오 다행이다.
어, 휴. 어.
아웃. 오, 야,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제. 좋아, 좋아.
거의 그랜저리급. 오.
오케이.
일루수로 플레이하면 거의 지명타자 느낌이려나?
수비, 아니, 계속 잡아야 되나?
이게 받는 수비는 없잖아, 그지?
그렇게? 그게 궁금, 그게 궁금하네.
받는 수비는 없지. 오, 좋다. 아, 육 이닝이 육 회가 살짝 아쉽네.
<clears throat> 점수 좀 내봐. 지금 이제 팔 회야, 이제.
냈다.
아, 바꿨네.
아, 교체를 했네.
아, 어, 냈, 냈, 냈겠지?
아니, 점수 내줬을 수도 있어.
패배.
졌어. 아,
아, 무슨 한 다섯 개 치고 점수 못 냈어.
아,
김지크 야구 데뷔 첫 패전 투수.
아, 아, 이럴 수가.
야, 칠 이닝 피안타 네 개, 일 실점 십 케이인데.
아휴, 근데 뭐 구 이닝 퍼펙트 하다가 홈런 하나 맞아서 패전 투수 될 수 있는 게 야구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와요.
어, 저번 경기 패전해가지고 자신감 또 떡락했어.
오늘은 처음 만나는 팀이네. 슛! 아이! 아, 떴다. 근데 저렇게 모든 팀원들이 해 떴다 해 이러고 있는데 이제 실책 탁 하면은 <laughs>
응. 탁! <laughs> <laughs> 그럼 이제 그 친구 야구 인생도 뜨는 거지.
<laughs> 나이스. 지금 트리플 A 왔습니다.
근데 문득 생각이 드는 건데 이제 에이비에스를 하잖아요?
오, 예.
포수 뒤에 심판이 굳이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관중들이 모르잖아. 관중들은 심판 보고 하는데.
그러, 그러게. 약간 심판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제 퍼포먼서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누가 더 이거를 절도 있게 멋있게 하느냐. 삼진콜을 얼마나 멋있게 하느냐.
나중에 이제 포수 머리 위에 홀로그램으로 이제 스트라이크 볼 알려준다고.
스트라이크!
<laughs>
<laughs> 어이구. 오, 야, 이 실투였는데.
오! 오! 하지만 와, 안 넘어간 게 약간 다행인데.
그러게.
아, 지금 이 루에 주자 했잖아. Nice nice nice.
이사 삼 루.
혹시 실제로도 새 가슴이신가요?
개쌉쌉쌉 새가슴.
가슴은 크신데.
어.
<laughs> 아이, 무실점 좋아요.
아이. 후.
더쇼는 광고 안 주나?
하나, 하나 들어올 때 되긴 했는데, 그지?
아이, 아이 까비. 엔비에이는 콘텐츠 하나만 했는데도 주셨는데.
<laughs> 엔비에이는 이십오 언제 나오냐? 내년에 나오나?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할 때. 아이, 삼진 가자.
넌 이거야.
아, 미쳤다.
오,
아이, 오, 방금 건조림소 싹, 어, 거의 벨타이거리.
오, 뭐야? 와우, 오.
오. 아, 저, 아, 이거 왜 이게 내야는 모르겠는데 외야들이 너무 못해 수비를.
아, 뭐 하는 거야, 저건 또. 어.
어깨도 계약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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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건 이건 그래 뛰는 게 솔직히 근데
아, 휴. 휴.
이거는 모텔 될 뻔했다.
<laughs> 오, 놀래라.
모텔. 그 모텔 호텔 기준이 있더만 나름.
에러, 에러하면 모텔임.
<laughs>
<laughs>
돌렸네 저기가. 저걸 왜 돌리냐?
그러니까 여기 삼 루까지는 돌리는 게 맞는데 여기.
아니 돌렸어. 계속 돌렸어. 홈 뛰는 것도.
휴.
<gasps> 떴죠?
떴어, 떴어, 떴어.
어. 와, 비 안 왔으면 넘어갔겠다.
오!
깎여서 안타 각인데? 응, 아니야.
여유 있게. 어, 얘네 갑자기 요새 타선이 왜 지원을 안 해주냐?
그러게.
아, 이게 또 페어가 돼.
페어야? 아, 운도 없네.
아.
오케이, 더블.
어휴, 병살. 이거 못 잡으면 씨.
브레이크. 진짜 자신감 왜 이렇게 쥐똥만 해줬지? 얘가?
<laughs> 오, 볼보이 뭐야.
<laughs> 어, 볼보이, 어.
저런 거 이제 카메라 한번 잡히거든. 아이.
좋다. 아씨. 아, 그냥 나가, 너.
예? <laughs> 오.
아, 또 시작인가?
아, 그래도 이번에 안 흘렸다, 야. 아이.
아, 어, 어. 아! 와, 이건 진짜!
그래, 이거는 안 돼. 항의할 만하지.
아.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이거는 진짜 심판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이걸 못 보면. 오, 휴.
복판에나 던져야 그냥 잡아주네.
휴. 자, 삼진까지 났고요. 직구 같은 싱커를 바깥쪽으로 하나 싹 흘리면 슛. 아!
어, 몰렸지만 다행입니다. 삼 루 뛰겠다. 안 뛰네. 느리구나. 사바토.
오, 오, 감사합니다.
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어? 욕심이 많구만.
안 돼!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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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크를 살리는 숀 로스.
<laughs> 숀 로스. 지렸다.
와, 이건 진짜 살렸다. 이거 실점 막았다. 와,
와!
야, 앉았어. 어, 일 점 지원, 일 점 지원, 일 점 지원.
좋다, 좋다. 나 지금 육십삼 개거든?
오늘 되게 잘 던졌네.
완봉 간다.
어.
라고 해서.
아, 뭐 완봉은 그런 거 없잖아, 근데. 응. 똑같은 코스. 오. 다. 이게 오히려 근데 트리플 애들은 맞춰 나가니까.
음. 메이저리그 애들은 다 정타로 맞춰간다는 건가?
어,
어.
어, 이거 난 저 코스가 제일 싫더라.
무서워.
오. 투심 저 코스는 계속 맞네 그냥.
쟤는 근데 애가 타구 판단 자체를 못한다. 어, 어, 주루방해.
아, 실 점, 실점이네.
아.
근데 방금 너무 몰렸다. 까비.
아.
아, 이것도 추가 실점 주나요?
아, 아, 안 돼. 이러면 나 또 패전이야?
패전은 아니다.
패전은 아니다.
아, 일, 일, 이 실점인가? 일 실점이냐 추가냐? 오, 일 실점이네. 그냥 막았네. 육 인, 육 점 일 이닝 오케이.
전반적으로 이게 나쁜 성적은 아닌데.
자, 좋은 성적이에요. 한번 보자. 음, 드디어 실버퍽 한 칠십사 정도까지 오르려나?
그러네.
칠십사. 자, 오버롤 칠십사가 된 김지크. 자, 이러면 투심을 빼고 splitter를 장착했어요. 트리플 A stat입니다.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
일 점 팔칠에
일 점 팔칠. 일 점 팔칠이면 원하더지.
어.